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6장 2절에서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시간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큰 은혜 안에서 더욱 기쁨 가득 은혜 가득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 은혜라고 이야기할 때에 물론 작은 은혜도 우리에게는 큰 기쁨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부스러기 은혜라도 구하라 인데, 솔직히 부스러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예수님은 떡을 이야기하지만 이 여인은 부스러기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떡의 부스러기 하면 콩고물도 될 수 있고, 또 요즘에는 빵가루 혹은 또 계피가루를 뿌려서 맛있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부스러기 은혜도 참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과자 부스러기라고 하면 그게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도 실은 해보았습니다. 저희 집의 형편상 과자를 적게 살 때가 있는데, 그러다 보면 이 자식들이 다 뺏어 먹습니다. 그럴 때에 마지막에 남을 때는 아빠 이거 먹을래? 라고 할 때가 있기는 하거든요. 그럴 때는 마지못해 좋아하는 척 먹을 때도 있고 그것까지도 양보하는 그런 때도 있지만, 솔직히 일반적으로 부스러기는 좋아할 만한 것이 못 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이 구하고 있는 부스러기 은혜가 무엇인지, 그것이 얼마나 큰 기쁨이 되고 은혜가 되는지를 우리는 알아야 하겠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서는 부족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차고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가 별거 아닐 수 있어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1억을 주시든 10억을 주시든 아니 1조 원을 주시든 하나님 편에서는 별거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별거 아닌 것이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우리의 생명을 살리게 하고 무엇보다도 우리 자녀손의 삶을 은혜롭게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부스러기 은혜라도 간절히 구할 수 있는, 그것으로 인해 더욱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첫 번째로는 절망 속에서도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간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절망 속에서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간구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다. 오늘 본문 21절, 22절 보니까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흉악하게 귀신 들린 딸을 가진 이 여인의 삶이 절망적이다라는 것이죠. 이 딸의 증세에 대해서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악령과 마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주석가는 말하기를 육체적인 압박과 두려움을 동반한 심한 정신적 질환이다라고 소개를 하죠. 그러한 딸을 가지고 있는 여인의 한숨과 눈물이 결코 편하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 고통이 말할 수 없을 만큼 큰 그러한 절망이다라는 것이죠. 마가복음 7장에서는 같은 병행구 본문인데 이 여인이 헬라인이면서 수로보니게 족속인 이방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한 출신 성분도 실상은 절망적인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수로보니게라고 하는 것은 수로지방의 보니게라고 하는 지역을 가리킵니다. 지금의 시리아에 속한 이스라엘 북동쪽에 있는 그러한 나라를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어떠한 주석가는 말하기를 이들 이방인들은 민족적 우월성에 도취되어 있던 유대인들에게 심한 적대감을 지니고 있었다라고 소개하죠. 적대감을 갖고 있는 그러한 이방 여인이라는 그 출신 자체도 절망적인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또 예수님의 모습도 오늘 본문에서 보면 이 여인을 외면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마태복음 10장과 오늘 본문이 있는 15장 이 사이에 시간적인 차이가 얼마인지는 구체적으로 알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10장 5절과 6절에서 12 제자를 부르시며 예수님이 명령하시지요. 예수께서 이 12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방으로 가지 말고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 힘쓰라 라는 것입니다.
딸의 아픔을 위해서 찾아온 이 여인은 그렇게 유대인에게서 외면을 받는, 실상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로부터도 외면을 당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 너무나 절망적이다라는 것이죠. 23절에서는 예수님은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러한 상황에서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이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귀찮은 여인이 계속 소리를 지르고 있으니까 그를 빨리 쫓아버리십시오 라는 의미입니다. 동정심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기심과 또한 적대감을 표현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한 절망에서 이 여인이 간구할 수 있는 은혜, 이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더 깊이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병행구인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는 또 이러한 이야기도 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갈릴리를 떠나서 두로 지방으로 갈 때에 아무도 모르게 숨으려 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만 갖고 이야기하면 이 여인을 만나고 싶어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으로 소개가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발각이 되고 그러한 여인의 소리에 조금은 불편한 모습으로 그렇게 본문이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뒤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예수님은 일부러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 이 여인의 믿음이 어떠한지를 고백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만든 것이지만, 그 예수님의 의도를 알지 못하는 이 여인의 모습과 상황은 너무나 절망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더욱이 예수님은 오늘 본문 24절에서 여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왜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혹은 우리에게 절망적인 상황과 형편을 만들어 주시고 또한 우리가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치 않는 것처럼 외면하시는 것처럼 침묵하시는, 우리가 당장에 이루어져야 할 그러한 기도에 하나님이 아무런 응답을 주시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다 알지 못하지만, 우리의 상황과 형편은 너무나 절망적이지만, 그랄지라도 끝까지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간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도 다 알지 못하고 그 하나님의 때도 다 알지 못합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안다라면 우리는 반드시 은혜를 위해 간구할 수 있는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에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 모든 기도의 응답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끝까지 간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주인 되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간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주인이 되신다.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신다. 우리 자녀 손의 삶의 주인이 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 주인 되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우리는 끝까지 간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5절에서 27절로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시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25절에서도 주여 저를 도우소서, 27절에서도 주여 옳소이다. 그리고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님을 가리켜 계속해서 주라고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어떠한 신학자는 말하기를 일반적으로 초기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에 대해 특별한 호칭으로 주, 키리오스라는 단어를 사용했지만 그 사람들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가리키는 그러한 단어뿐만이 아니라 일반적인 존경을 나타내는 선생이라는 의미로서 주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였다라고, 또 일반적인 인물, 조금은 존경받을 만한 유명한 그러한 사람에게도 사용을 하였고 헬라와 이방 세계에서도 널리 사용되었던 그러한 단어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본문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 19절에서는 사마리아 수가성의 우물에서 만난 그러한 여인에 대한 소개가 있는데, 이때에 이 여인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식하기 전에 선지자로 때로는 일반적인 사람으로 주라고 부르기도 하였고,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 다메섹 도상에서 하늘에서 들리는 음성에 의해 주여라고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분명 22절에서 예수님을 주 다윗의 자손이다 라고, 예수님은 주님이시고 다윗의 자손이다 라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의미에서의 주가 아니라 더욱 고차적인 의미에서 메시아적인 칭호로 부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서 메시아적 그러한 대망은 다윗의 자손 중에서 신적인 권위를 가진 막강한 구세주가 나타나 로마 제국을 물리치고 이스라엘의 독립과 다윗 시대의 부흥을 이끌어줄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였지만, 이 여인은 그렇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부르짖는 소리에 응답해 주시는, 자신에게 기쁨을 주시는 그러한 메시아로 인식하였다라고 어떠한 주석가는 설명합니다. 특별히 이사야서 65장 19절에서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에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것이 메시아를 대망하는 사람들의 진정한 모습이다라고, 성경적인 메시아의 모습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여인은 절망 가운데서 울며 간절히 부르짖고 있다. 그 부르짖는 소리를 외면하지 않는 분이 메시아인 것이다 라고, 지금 내 앞에 있는 주인 되시며 다윗의 자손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메시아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분이야말로 나의 부르짖는 소리를 그치게 해주며 내 자녀의 병을 고쳐주는 유일한 구원자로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쌍히 여겨달라라는 말에 한 말씀도 하지 않으셨지만 더욱 간절히 부르짖으며 소리 지를 때에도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라고 더욱 외면하는 소리를 예수님께서 하셨지만, 하지만 이 여인은 다윗 왕의 약속된 후손으로서 메시아라면 절망 속에서 부르짖는 자신의 아픔을 결코 외면치 않을 것이라 확신하였기 때문에 끝까지 예수님께 붙잡고 요청을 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며 자신을 혹은 자신의 딸을 개로 표현할지라도 주인이 주는 그 음식이, 부스러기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더욱 간절히 요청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솔직히 지금 시대에 개에게 던져주는 떡으로 표현한다라면 이것은 너무나 큰 언어폭력입니다. 인종차별, 여성폄하, 갑질하는 그러한 발언으로 이야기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더욱 낮추어서 요청하고 있는 이 여인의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우리의 삶은 또 우리의 믿음은 너무나 연약합니다. 그랄지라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그러한 믿음은 우리를 살릴 수 있다라는 것, 우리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 그 믿음으로 간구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원칙상 우리는 진노의 자녀이고 죽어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때로는 벌레만 또 못한 존재라고 고백하기도 합니다. 개라고 표현했을 때에 그것이 인간적인 면에서는 불편할 수 있고 화가 날 수도 있겠지만 우리의 존재가 어떠한지를, 반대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겠고, 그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 그 하나님이 주시는 부스러기 은혜가 우리에게 얼마나 크고 기쁨이 가득한 그러한 은혜인지를 알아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쏟아 놓을 수 있는, 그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을 수 있는, 부스러기 은혜라도 간구하며 하나님께 요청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시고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아빠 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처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자식이 과자가 맛있어서 다 뺏어갈지라도 마지막에 하나 남은 것이라 할지라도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는 그 하나도 충분히 내어줄 수 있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요구하는 것보다 더 많은 은혜를 풍성히 채워줄 줄 믿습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부스러기 은혜이지만 우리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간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부스러기 은혜라도 간절히 구할 수 있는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요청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절망 속에서라도 큰 믿음으로 소원을 이룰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 절망 속에서도 큰 믿음으로 우리의 소원을 이루는 삶이 되어야 하겠다. 오늘 보면 28절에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인에게서 부스러기 은혜는 흉악한 귀신 들린 딸의 병고침입니다. 그 병고침의 은혜가 겨우 부스러기인가? 하나님 편에서는 맞는 말이지만 이 여인에게서는 너무나 큰 은혜라는 것이죠. 그 큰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실은 큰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여인의 큰 믿음이 무엇입니까? 상황적으로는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또 사람들이 적대감을 드러내고 예수님께서도 외면하는 것처럼 침묵하시며 서운한 말에 아니라 혐오에 가까운 그러한 말까지도 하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절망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예수님께 끝까지 간하며 딸의 병 고침을 위해서 요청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단순히 그러한 예수님을 의사 정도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 되심으로 고백하며 더욱 다윗의 자손으로 메시아로 자신과 딸의 삶의 주인뿐만이 아니라 실상 자신들의 영혼까지도 책임져 주실 그러한 메시아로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여인이 큰 믿음을 가졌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그 믿음 안에서 딸의 질병을 고쳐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소개되어 있지 않지만 그러한 믿음의 고백은 이 여인을 육신의 뿐만이 아니라 영혼의 삶까지 분명 구원해 주셨을 것입니다. 이방인으로 어떻게 보면 유대사회 아니 신앙적인 삶으로 들어오지 못할 그러한 삶과 형편이었지만 자신의 절망적인 상황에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을 붙잡으며 더욱 은혜를 구할 때에 하나님은 육신적인 병고침뿐만이 아니라 영혼의 삶까지도 건져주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다라는 것이죠. 지금의 우리의 상황은 어떠합니까? 여러분의 절망적인 삶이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쓰러져 지쳐서 좌절하고 한숨나며 눈물나며 그렇게 힘겨웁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천지만물의 창조자 되시는 우리의 아빠 되시는 우리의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고 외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를 절망 가운데에 버려두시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필요한 때에 응답해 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기대하며 기다릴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너무나 연약하고 너무나 미련한 그러한, 죄송합니다, 개만도 못한, 벌레만도 못한 그러한 우리의 삶입니다. 그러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단순히 말로만 우리를 사랑한다 말씀하지 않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까지 내어주시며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기억한다라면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고 은혜를 요청할 수 있길 바랍니다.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그 하나님과 즐거이 동행하는 삶이 온전히 예배하며 찬송하며 기도하며 은혜를 받아 풍성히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